지금 두피 관리 끝난 두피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뭐 치료되고 그러는 건 아니고 오늘은 이제 딥 클렌징 했어요. 그래서 모공 막힌 모공 뚫어주면서 이제 기름기 녹여주는 거, 그 다음에 깔끔하게 모공까지 대청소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두피 이제 대청소하고 그 다음에 두피 마스크로 해서 두피 진정시킨 역할을 했고요. 세 번째로 ATX 그 토닉을 뿌려서 두피에 필요한 영양소와 그 다음에 독소를 제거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두피는 깨끗해지긴 했어요. 그래도 이제 한 번에 다 없어지진 않기 때문에 이제 집에서 오늘 이제 관리를 잘 하셔야 돼서 오늘은 고객이 이제 지금 저기 약간 뭐 이제 공부하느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잠을 별로 못 잤대요. 그래서 두피가 지금 약간 긴장되고 이런 것 같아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해서 오늘은 이제 ATX에서 나오는 까미시 샴푸하고 ATX 토닉을 이제 집에서 사용하면 이제 좀 괜찮아질 것 같아서 오늘 이제 ATX 까미시 샴푸와 토닉을 오늘 구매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잘 샴푸 잘하고 잘 관리하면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있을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집에서 샴푸해서 깨끗이 헹궈내고 그 다음에 토닉 굉장히 많이 열심히 뿌리면 괜찮아집니다. 끝입니다. 이게 이제 건성이네. 건성, 비듬, 세균성. 여기도 빨갛고.
잘 말리는데?
아니, 말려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이게
면역력이 안 맞나? 초점이
해가지고 이거
요렇게.
자, 오늘 고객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아까 영상으로 남겼는데 두피가 약간 이제 건조해지면서 지루성 피부염처럼 아직 이제 그 정확한 지루성 피부염은 아닌데 이제 두피에 약간 이제 수분이 있으면서 각질, 건조한 또 각질이 있는 상태의 두피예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뭐를 하냐면 이건 이제 탄산수 샴푸예요. 스스로 이렇게 발라만 놓고 지금 문지르지 않아도 발라만 놓으면 스스로 혼자 모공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모공도 뚫으면서 기름기라든지 화학적인 잔여물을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두피 속까지 딥 클렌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탄산수 샴푸인 ATX의 스파 샴푸로 지금 시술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 유일하게 탄산수 샴푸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유, 병원 가기도 뭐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지 고민하신 분들은 쓰면 제일 좋은 샴푸예요. 그래서 샴푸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냥 젖은 머리, 오늘은 지금 이제 고객분이 지금 끝머리를 그냥 톤 다운 시켜서 염색을 하셨는데, 마른 머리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냥 마른 머리 상태에서 이제 샴푸 욕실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발라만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발라놓고 한 5분 정도 있다 들어가서 헹구면 스스로 두피 케어가 되는 샴푸예요. 그래서 스파클링 클렌저 샴푸로 오늘 두피 관리하고 마지막에 ATX 토닉으로 이용해서 두피 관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만 놓으면 된다는 거. 자, 그냥 연고처럼 제품을 발라만 놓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이제 두피 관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아까 지금 발랐는데 바로 지금 이렇게 거품이 막 올라와요. 그래서 탄산수 스스로 혼자 두피 모공을 뚫어주면서 혼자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혼자 열심히 일하는 중이에요. 샴푸 자체가. 네. 스파클링 클렌저 샴푸로 바르고 난 후에 5분 정도 방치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5분 정도 방치하면 스스로 혼자 모공까지 뚫어주는 작업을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을 막 뿌린 것보다는 스스로 이렇게 이제 샴푸 자체가 이렇게 올라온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문을 이용해서 이제 기존에 이제 샴푸 발라진 데를 이제 깔끔하게 문질러 주면 두피 관리입니다. 자, 됐어. 조금 됐어. 클렌징 샴푸가, 버블 샴푸가 끝났고요. 자, 2차에서 지금 두피가 약간 건조하고 그 다음에 비듬이 있는 상태여서 그 다음에 딥 클렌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두피가 조금 이제 약간 거칠어지고 예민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피 마스크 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피 마스크 팩은 두피에 수분을 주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해조류 위주로 다시마 해서 해조류 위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 두피의 열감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두피를 좀 시원하게 하면서 청량감 있게 만들어주는 두피 전용 마스크 팩입니다. ATX에서 나오는 클렌징 온 마스크 팩입니다. 끝입니다. 오늘 두피 관리에 사용할 샴푸는 스파클링 샴푸입니다. 스파클링 샴푸는 이제 딥하게 클렌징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두피 클리닝, 모근 강화, 그 다음에 수분 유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독소를 배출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화학적인 잔여물이라든지 모공에 끼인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거를 깔끔하게 빼주기 때문에 두피를 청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1차로 지금 집에서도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해서 시술합니다.